자, 준비 다 됐지?
네!
자, 그럼 이제 떠나볼까?
출발! 출발!
꿈꾸는 친구 여러분, 안녕! ON가족 랜선 투어해Dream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우리 일 주, 이 주, 삼 주 매주 주일마다 온 가족이 랜선으로 한번 떠나보는 여행이에요. 매주 세 가지 퀴즈가 나갑니다. 그 퀴즈를 보시고 랜선을 다 투어한 후에 해당하는 시간에 문자로 가장 먼저 보내주는 선착순 열 가정 매주 푸짐한 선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. 지금부터 떠나볼까요?